여왕 유지니가 계급을 깨고 해리 왕자와 메건 마클이 왕실을 떠나기로 한 결정을 지지하기로 결정하면 여왕에게 황폐화를 일으킬 수 있다고 전문가가 주장했습니다. 서섹스 공작과 공작 부인은 작년에 왜 회사를 극적으로 그만뒀는지에 대해 여러 가지 충격적인 주장을 한 후 올해 왕실을 위기에 빠뜨렸습니다. 해리는 이제 오프라가 회사에 갇힌 느낌을 받았다고 인정한 후 왕족으로서 자신의 투쟁에 대한 더 많은 통찰력을 공유하면 더 긴장을 유발할 수 있는 회고록을 출판할 예정입니다. 앤드류 왕자의 작가인 니겔 코소는 최근 서식스 공작이 유지니와 메간이 우리로 돌아가려고 시도한다면 중립적인 중개자가 될 수 있을 것이라고 주장했습니다. 해리는 그의 사촌과 긴밀한 유대 관계를 공유하는 것으로 유명하며 유지니는 2016년 메간 마클와의 관계에 대해 알게 된 최초의 왕실 구성원 중 한 명이었습니다. 그러나 왕실 전문가 다니에라 엘서는 아직까지 공개적으로 서식스의 분리주에 동의한 왕족이 없기 때문에 부부에 대한 유지니의 지원이 게임 체인저가 될 수 있다고 경고했습니다. 그녀는 news.com.au에서 유지니 공주의 인스타그램 게시물은 해리와의 새로운 왕실 전쟁을 가리킨다. 여왕에게 인기가 많은 유지니가 펀과 직급을 깰 수 있다는 생각은 언뜻 보기에는 다소 터무니없게 보이지만 여기서의 뒷이야기를 염두에 두어야 합니다. 몇 년 동안 유지니는 메건과 가장 가까운 왕실의 일원이었습니다. 여러 왕실이 지난주에 공작 부인의 40번째 생일을 축하하기 위해 소셜미디어에서 무미건조하고 공식 게시물을 공유하는 동안 인스타그램을 통한 친애하는 메간스 40 곱하기 40 멘토링 캠페인 뒤에 매우 애정으로 그녀의 무게를 던진 사람은 유지니 혼자였습니다. 유지니가 이 회고록으로 해리를 돕기로 결정했다면 서식스는 완전히 판도를 바꿀 것이며 궁전에 있어서 그녀의 배교는 파괴적일 것입니다. 베아트리체는 고사하고 유지니만이라도 편을 들어 현재 캘리포니아에 거주하고 있는 부부와 왕실의 불만을 뒤로하고 무게를 던진다면 그 미적분은 창 밖으로 던져질 것입니다.
이 시나리오에서 유지니는 여왕의 내부 서클 중 가장 먼저 탈북한 사람이 될 것이며 그렇게 함으로써 서섹시스의 주장에 심각한 신빙성을 더할 것입니다. 그녀는 매년 버킹엄 궁전 발코니를 어지럽히는 수십 수십 명의 윈저 중 첫 번째 HRH가 될 것입니다. 코손이 최근 몇 달 동안 불타오르는 상황을 겪었기 때문에 그들이 다시 지지를 받을 수 있도록 강력한 동맹이 필요할 것이라고 말한 후 나온 것입니다. 그는 FEMAIL에 다음과 같이 말했습니다. 해리 왕자는 회사와 영국을 모두 떠나기로 결정했을 뿐만 아니라 암시적인 공개 인터뷰도 하기로 결정했습니다. 메건은 말할 것도 없고 해리가 우리로 돌아가려면 신뢰를 회복하는 데 아주 오랜 시간이 필요할 것입니다. 의심할 여지 없이 성질이 불타오르는 동안 절대 재량으로 궁정들에게 널리 들리지 않는 메시지를 전달할 수 있는 유지니와 같은 중립적인 중개자를 두는 것이 좋습니다. 작가 오미드 스코비와 캐롤린 듀런드는 또한 서섹스의 전기 찾기 자유에서 해리와 유지니를 친구의 절친으로 묘사했습니다. 그들은 다음과 같이 썼습니다. 여왕의 모든 손주들 중에서 해리와 유지니는 가장 자연스러운 관계를 가지고 있습니다. 해리처럼 유지니는 충성스럽고 정직하고 재미있습니다. 두 사람은 런던에서 많은 밤을 함께 보냈고 한때 잭이 감독이었던 마히키나 VIP 동굴 지역 중 하나가 있던 톤테리아와 같은 클럽 뒷문으로 몰래 잠입했습니다. 그들은 멕시코 해골 모양의 안경과 거대한 냉동 마가리타, 여러 개의 빨대 포함에서 총을 맞았습니다. 유지니는 또한 상호 친구 미사 노누를 통해 이미 메간을 알고 있었습니다. 스코비 씨와 듀런드 씨는 이렇게 적었습니다. 그는 그녀를 절대적으로 믿었을 뿐만 아니라 친구들은 그녀가 훌륭한 조언을 하고 그녀의 세월 동안 항상 현명하지 못한 사람이었다고 말했습니다.
해리와 메간도 결혼한 지 6개월 후인 2018년 10월에 결혼한 유지니와 그녀의 남편 잭 브룩스뱅크도 각각의 관계 초기에 토론토와 런던에서 더블 데이트를 했습니다. 유지니는 또한 수요일에 그녀의 생일을 기념하기 위해 시작한 메간의 새로운 40 곱하기 40 프로젝트를 지원했습니다. 직장으로 복귀하는 여성들을 멘토링하기 위해 40분의 시간을 할애할 것을 사람들에게 요구합니다. 유지니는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친애하는 메건의 40번째 생일을 축하하기 위해 40분 동안 여성들이 직장에 다시 진입할 수 있도록 돕고 있습니다. 가능하시다면 저와 함께 40분 동안 커뮤니티, 봉사, 멘토링에 참여해주세요.